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입니다. 자, 밤늦은 시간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아, 오늘 그 아이에이이에이가 일본의 그 후쿠시마, 아, 오염수, 어, 방류 문제에 대해서 최종적인 그 그동안의 점검 결과, 점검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아, 일, 일본의 오염수 방류가 국제 안전 기준에 부-, 부합한다라는 그 보고서를 내놨는데, 이걸 뭐 최종 보고서긴 하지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서치할 것이다. 어, 이런 그, 어, 입장도 오늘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 노력한 끝에 에, 현재 이 점검단에 열한 개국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참여하고 있고, 그래서 한 이 년 동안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전문가들이, 아, 점검을 한 그 결과가 오늘 나온 것입니다. 상당히 과학적으로 뒷받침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오염수 방류 계획은 일본에 합의된 국제안전기준에 부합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 라고 최종적으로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어, 일본의, 어, 이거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따른 안전 문제 이런 부분들은 통과됐다, 국제 기준에 부합한다, 이런 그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보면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가 나오기까지 아, 이 년간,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자, 일본 정부가 요청을 했고, 이걸 수락해서 한국 등 아, 열한 개국 전문가들로 이 티에프가 구성이 돼서, 어, 지금까지, 어, 전문가들이 저 현장에서 점검을 해왔습니다. 기술적 안전성, 그다음에 당국 규제 적합성 등 다양한, 에, 부분에서 밝혔고, 그다음에 이제 방류 단계 그 이후에도 점검을 계속하겠다, 아, 이렇게 밝혔고, 특히 이번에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의 그 특징 중에 하나는 인체 환경에 미칠 수 있는 그런 부분 관련해서 아주 세세하게 그 농도 수치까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수치를 보면은 우리가 통상, 아, 생활에서 일반 환경에서 맞닥뜨릴 수 있는 그런 농도보다도 훨씬 작, 작게 이렇게 조치가 되는 것으로 내용이 지금 보고서에 좀, 어, 수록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하여튼 그 인체와 환경의, 에, 무-, 저 영향이라는 건 무시할 수 없는 미미한 수준이다. 이런 그, 어, 결과 보고서를 밝혔습니다. 뭐 중국이 여기 대해서 뭐 문제 제기를 하지만 중국이 뭐 문제 제기할 만한 사실 뭐 입장을 못 대죠. 자기들은 오히려 지금 일본의 후쿠시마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분보다 오십 배나, 어, 더 농도가 큰 이런 것을 지금 이제 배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중국이 일본에 대해서 이런 문제 제기한다는 건 어폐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알프스 장치로도 이제 백 퍼센트 어, 걸러지지 않는 것이 이제 삼중수소인데, 이런 부분이 이제 희석해서 방류하는 이 방식으로 해서 이게 뭐 지금 오염수를 한꺼번에 일본이 다 바다에 풀어놓는 게 아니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조금 조금씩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희석해서 방류하는 이런 방식, 일본 계획도 안전하다는 결과를 얻었다. 자, 이런 내용도 밝혔습니다. 중요한 거는 인체와 환경의 영향은 극히 미미하다. 무시할 정도의 수준이다. 아, 이런 것이고, 그 수치를 국제적으로 살펴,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사람들이 환경에서 지금 그렇지 않아도 맞닥뜨리고 있는 이런 농도와 비교해서도 훨씬 더 적다. 아, 이런 내용으로 지금 이제 수치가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 방류 문제, 방류하지 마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이 민주당에서 그런 주장도 하고 이러는데 사실 우리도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원자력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는 나라고 원자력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는 나라들은 다 이 삼중수소 문제에 대해서 희석해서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류는 한국, 중국, 미국, 프랑스 등 많은 나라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시행하는 방식입니다. 어, 때문에 뭐 일본에 대해서 방류를 하지 마라, 그것도 좀 어폐가 있습니다. 우리도 하고 미국도 하고 뭐 중국도 하고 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제 얼만큼, 어, 제대로 걸르고, 어, 그, 어, 그런 상황에서 또 충분히 이제 희석을 시켜서 방류가 되는가 이런 부분인데, 전반적으로 그 모든 부분에서 저 안전성에 부합된다, 아, 이런 결론을 오늘 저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과 일본이 가까운 나라긴 하지만 이 조류의 흐름이 뭐 한국으로 오는 것도 아니죠. 바로 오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이 넓은 바다에 들어가면은, 어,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그 희석이 되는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일부에서 특히 민주당이라든지 국내 그 국내 전문가들은 아니고 주로 민주당에서 근데 정의당 이런 데서 그냥, 어, 과학적인 어떤 근거가 전혀 뒷받침되지 않은 묻지마 괴담을 지금, 어, 마구 좀 퍼뜨리고 있는 것이고, 어떤 그 과학적 객관적 근거는 전혀 없는데, 오늘 이러한 아이에이이에이 뭐 이 분야에서 가장 국제적으로, 어, 검증되는 그런 기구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이번에 보니까 이 년에 걸쳐서, 어, 지금 이제 연구를 해오고, 해온 것이고 현장 점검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려 십일 개국이 참여를 했어요. 일본만 한 것도 아니고 아이에이도 물론 있었고, 어, 이 년간, 어, 지금 십일 개국 전문가들로 티에프가 구성돼서 현장에서 점검을 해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분야의 내로라는 과학자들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이게 이제 이 보고서가 나온 이후로 국내 여론이 상당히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 물론 이제 어민들 이쪽에서는 불만이 있을 수가 있는데, 사실 어민의 피해로 따지면은 일본 어민들의 피해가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쪽으로 이 조류의 영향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우리 쪽으로 뭐 일본이 방류한 이 저 뭡니까 오염수가 처리된 오염수가 우리 쪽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사실 거의 불가능한 상황인데, 그러나 이제 일본의 후쿠시마 인근에 있는 그 어민들의 경우는 어쨌든 간에, 어, 상당히 이제 불안하고 해서 격렬하게 좀 반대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어, 과학적이고 객관적 이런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국내 어떤 반대 여론도 상당히 좀 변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뭐 민주당처럼 무지막지한 그런 그 괴담에 흔들리고 언제까지 흔들리고 이러진 않죠. 특히 중도층부터 이제 떨어져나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기구가 에이아이인데, 저 아이, 아이에이이에이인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장기간 점검을 해서 어, 이런 결과서를, 보고서를 내놨기 때문에 뭐 여기에 신뢰하는 이런 그 국민들이 꽤 많이 생겨날 것으로 생각이 돼서 이 보고서가 나오기 전과 그다음에 이후는 굉장히 다를 것이다, 여론이. 아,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아, 보고서 나오기 전까지 그렇게 막 기를 쓰고 장외 집회를 하고 했던 것들도 이것이 나오고 나면은 안전하, 오늘과 같이 안전하다 이런 결과로 나오고 나면은 이것이 자기들이 그 장외 집회에도 상당히 동력을 약화시키고, 어, 자기들이 그 주장, 거짓 괴담도 상당히 약화될 수밖에 없다. 아, 이런 그 불안감 때문에 에, 지금 벌써 이 보고서가 나온 이후로 민주당 내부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후속 카드가 마땅한 게 없다. 이런 그 불안감들이 지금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일각에서 또 괴담 중에 하나가 후쿠시마 이 물고기가 뭐 물고기가 우리나라로 온다. 이건 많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많이 무, 무식한 얘기죠. 정부에서 잘하고 있는 게 일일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일일. 아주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매일같이 전문가들이 나와서 과학적 객관적으로 국민들을 안심시키, 안심시키는 브리핑을 하는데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고 보는데, 오늘은 이 후쿠시마 물고기, 물고기가 최근에 거기서 세슘에 상당히 중독된 물고기가 나왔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바로 뭐 우리나라에 그런 물고기가 들어온 양 일각에서 괴담을 퍼뜨리는데 우리로 이동할 가능성 없다. 딱 잘라서 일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자, 최근에 후쿠시마 일 원전 항만, 항, 항만 안에서 잡힌 우럭에서 기준치 백팔십 배 세슘이 검출된 것 관련해 해당 우럭은 우리나라 연안으로 가능성은 전혀 없다. 잘라 말했습니다. 어, 후쿠시마 앞 연안에 정착해 사는 우럭이 태평양과 대한해협의 거센 물결과 깊은 바다를 헤치고 우리 바다까지 천 킬로미터 이상을 유영해 온다는 것은 어류 생태학적으로 불가능하다. 연안 정착성 어종은 어체 구조상 일본산이 국내로 건너올 수 없다. 라면서, 어, 일각의 괴담에 대해서 일축하는 자세한 설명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오늘 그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도 그렇고, 어, 이런저런 그, 에, 묻지마 괴담을 퍼뜨리는 세력들에 의해서, 어, 일부 우리 국민들을 불안케 하는 이런 내용들도 정부가 일일 브리핑을 통해서 아주 잘 대처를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어쨌든, 어, 오늘 그 보고서가 나온 이후에도 뭐 여기 뭐 이런 저 친구들 보면 뭐 단식을 하고 이 총선을 앞두고 쇼하는 거죠, 일종의. 완전히 이거, 에, 이렇게 해서 공천을 좀 받겠다. 내가 이렇게 단식을 하고 있다. 그러니, 어, 총선 저 공천 때 나를 좀 점수를 좀 높게, 높게 착성해 달라, 그 얘기입니다, 이게. 예?
자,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아이에이이에이가 깡통 보고서를 내놨다. 이런 황당한 아, 반응을 하고 있는데 이게 먹혀 들어가겠습니까? 깡통 보고서라면은 하여튼 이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 그룹에서 내놓은 것인데 이게 깡통 보고서라 그러면은 그럼 자기들이 그 근거를 제시를 해야죠. 왜 이게 깡통 보고서인지 신뢰할 수 없다는 건지 그 근거를 전혀 제시하지 못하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더 이상의 괴담은 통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 아, 거기에서 막 어떻게 보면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국민의힘에서도 아니 국제기구마저 돌팔이 취급하느냐 뭐 이러면서 비아냥을 거리고 있고, 완전히 이들이야말로 돌팔이다. 돌팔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이의 그 광우병 사태를 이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국민들이 다 들여다보고 있는 것이고, 어, 이건 지금 어, 하여튼 뭐 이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이나 집중적으로 점검을 하고 또 점검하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나온 보고서인데 이거를 못 믿는다 그러면 도대체 뭘 믿습니까? 이걸 저 부인할 수 있는 어, 그 사람은 없, 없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도 전문가들은 다 이걸 저, 어, 이 과학적인 이런 데이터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있고, 민주당만, 그다음에 정의당 이런 자들만, 완전히 돌팔이 같은 자들만, 돌팔이고 어, 윤석열 정부를 하여튼 묻지마 흔들어야 되겠다. 어, 자신들의 어떤 사법적 리스크 이런 것들, 돈봉투 리스크, 코인 게이트, 그 밖에 등등 뭐 농내, 그 집에서 장롱에서 돈다발이 나온 이런 자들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어, 저 뭐 여러 가지 또 문재인 정권에 검은 자금을 받아갖고 재판에 회부된 자, 회부된 자들이 꽤 있죠. 기동민도 그렇고, 아, 이런 자들이 지금 결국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윤석열 정부를 흔들어야 자기가 좀 유리하다. 이런 거 정말 그 불순한 이런 생각으로 지금 하는 것인데, 아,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가 나오기 전과 이후는 다르다. 왜냐? 우리 국민들이 에, 지금 이제 계속해서 보도를 접하고 그 보, 어, 이 보도의 내용들이 완전히 그 전문성인 과학적인 이런 걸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저 좌파, 극좌파, 민주당 지지 세력들, 개딸들이 아닌다 하면은 어, 예, 정상적인 이런 사고를 가, 갖고 있는, 어, 상식, 상식을 갖고 있는 일반 국민들은 결국은 이들의 괴담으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론이 점차 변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지금 최근에 여론조사 보면은 상당히 그, 아, 불안하다 이런 게 많은데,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빠르게 이 보고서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안전성을 담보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에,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아마 국내 여론도 어, 상당히 빠르게 변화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벌써 어, 불안해하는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어요. 난감하다. 어쨌든 권위 있는 국제적 기구인데 상당히 당황스럽다. 어, 다음 카드를 뭘, 뭘 써야 될지 어, 어, 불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개호 의원도 오늘 그 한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아이에이이에이가 어쨌든 권위 있는 국제적 기구인데 우리들 민주당의 생각과 뜻과 다른 그런 판단을 했다 라면서 어, 곤혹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고, 뭐 이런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측을 했다, 뭐 이런 웃기는 겁니다. 이게 예측을 하면서 왜 거리 나가서 그렇게 무작정 결과 나오기도 전에 반대 시위를 했는지. 그러면서 아이에이이에이가 원자력 진흥기관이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 이거는 음모론적인 것이죠. 이게 사람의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에, 이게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래서 무려 십일 개국의 전문가들이 이 년에 걸쳐서 현장 조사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그 주장은 설득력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차츰차츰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지금 그 이 부분에 대한 여론도 상당히 빠르게 변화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오늘 동아일보가 흥미로운 그 저, 글을 하나 실었는데, 일본의 오염수를 다루는 야당의 외교적 무지, 이런 제목으로, 어, 외교적 무지라는 제목으로 아주 일, 민주당이 지금 아주 이 황당한, 그다음에 외교의 외자도 모르는 무지막지한 이런 그 행태에 대해서 잘 꼬집었다고 생각됩니다. 자, 외교 현안에 대해 고민도 공부도 부족한 민주당. 이들은 뭐 이런 공부 안 합니다. 사실은. 관심도 없고 자기들 주장만 펴는 건데, 어쨌든 이렇고, 그다음에 무책임한 접근인데, 예를 들면 자, 유엔에다가 자기들이 직접 제기를 하겠다 이랬죠. 민주당이. 황당한 것입니다. 아이에이이에이가 유엔입니다. 결국은 유엔에 가면은 결국 뭐 혹시 제출한다고 해도 결국 아이에이이에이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무식한 자들인지 이게 나오는 것인데, 자, 더불어민주당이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를 유엔 총회에서 다뤄야 된다, 이런 주장을 내는데, 지금 그, 그 부분 때문에 아이에이이에이가 현장에서 조사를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어, 이제 말도 안 되는, 어, 지금 기본적인 이런 그 지식도 없이 그냥 이게 저, 이런 식으로 설치되는 것이죠, 가볍게. 그래서 민주당의 이런 주장에 대해서 전직 외교부 고위당국자들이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자, 유엔 총회에서 뭘 어떻게 올리겠다는 건지 도무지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정말 그 무식하기 짝이 없는 이런 것이죠. 그래서 지금 뭐 민주당의 이런 행태, 후쿠시마 오염수 가지고 그동안 벌였던 이런 행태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다 끝났는데, 어쨌든 그동안에 이런 그 행태가 에, 이 외교 분야에 대해서 경험이 있고 전직 외교관들 만남에서 자주 그 가십성으로 올라온다는 겁니다. 도대체 민주당 내에는 외교 이슈에 대해서 조언하거나 방향을 잡아주는 사람이 그렇게 없느냐? 참 한심한 집단이다. 이런 것입니다. 아, 후쿠시마 오염수 건만 해도 유엔이라는 국제기구의 성격과 절차를 조금만 알면은 이렇게 밀어붙이기 어렵다는 것이죠. 나라 개망신시키는 것이고 자기들 스스로 무지함을 드러내는 것이다.
그다음에 이제 이건 국가 외교행위의 단일성 측면에도 맞지 않는 것이고 이런 게 한두 건이 아닙니다. 민주당이. 아, 정말 아주 국가, 어, 저, 국가에 있어서 아주 그, 에, 상당히 부정적인 암적인 존재가 좀 돼버렸다. 민주당이 폐악질을 하고 있다. 아, 이런 비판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자, 보면은 지금 이들의 결의안이 긴급하고 중요한 의제로 다루자, 다루자는데 일본이 벌써 이 년 전에 발표해서 국제원자력기구의 지속적인 모니터링하에 준비한 방류권은 해당하지가 않죠. 왜냐하면, 어, 유엔 기구고 아이에이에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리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어, 어, 지금 이천이십일 년부터 해서, 어, 진짜 공언이 됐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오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거듭 말씀드리지만 보고서가 나오기 전과 나오고 난 후에는 상당히 달라질 수밖에 없고, 어, 그렇죠. 어, 그리고 이것이 국내 여론에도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정부가 또 하나 지금 잘하는 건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이제 아이에이이에이가 최종 검증 보고서를 내놨지만 국민의힘이 정부의 제안을 이걸 했어요. 후쿠시마 원전 합동검증단 어, 좀 파견할 필요가 있다. 이거 난 제안을 잘했다고 봅니다. 정부에 제안한 겁니다. 어, 그래서 일본 후쿠시마 인근 해역에서 자, 직접 바닷물 시료를 채취해. 그렇죠? 이건 뭐 우리가 그 인근에서 바닷물을 시료를 채취하는 거니까 우리가 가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방사능 수치를 측정한다는 이런 방침입니다. 이건 뭐 일본 정부가 뭐 굳이 반대할 이유도 없다고 봅니다. 보고서까지 나왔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좀 더 확인을 시켜줄, 각인을 시켜줄 필요가 있다. 이런 제안을 했는데 이거 잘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민주당의 괴담, 거짓 선동 이런 것들이 에, 이제 더 이상 힘을 낼 수 없는, 아, 이런 그 완전히 판이 바뀌고 있다. 아, 그리고 이것이 정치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이 국민 여론, 특히 이제 이 좌우 어느 한쪽에 속하지 않은 중도층, 중도층부터 이제 이 보고서를 접하고 내용을 접하고 또 이제 보도를 통해서 다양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안전하다 부분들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중도층부터 서서히 이런 괴담에서 빠져나오는 이런 결론으로 나가지 않을까. 자, 그렇게 되면은 민주당에 지금 여기서 올인하려고 아마 했었던 것 같은데 총선 전략으로 이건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게 됐고, 이들이 이렇게 여기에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자신들만 아, 그들의 그 강성 지지층에 갇히는 그런 결과.